내 채널에 구독하라.
안녕하세요, 모심, 아니 시심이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 현실적으로 티어 올리는 방법입니다. 에임 연습과 대회 시청도 물론 필요하지만 바로 적용하여 실력이 오르는 걸 체감하기 어렵고 노력하는 것만큼 눈에 띄는 성과가 없으니 꾸준히 실천하기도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30초 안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경쟁 점수 올리는 꿀팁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첫번째, 2연패 워치. 경쟁전을 돌리면서 그날 연속으로 두 번 졌다면 그날 경쟁전 하지 말고 빠데나 워크샵을 하세요. 멘탈은 실력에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점수 복구한다고 깝짝거리다가 패장러가 된 자신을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까인 점수는 내일 복구하세요. 두 번째, 잘하는 거 하기. 여기서 오해하는 분들이 있는데 잘하는 걸 하는 거지 하고 싶은 걸 하라는 게 아닙니다. 이거 구분 못하는 똥멍청이들 여기 많을 거야. 네가 겐지를 정말 하고 싶지만 아나를 더 잘하면 깝죽대지 말고 아나 하세요. 그래도 겐지 할 거면 팀 탓이나 하지 말던가. 세 번째, 팀 탓하지 말기. 팀한테 다그쳐봐야 좋은 결과 안 나옵니다. 지금까지 오버워치 플레이하면서 아직도 몰라요? 특히 한국인 종특인지 모르겠는데 initiating부터 오지게 겁니다. 그러면 당신 속은 시원할지 몰라도 점수는 개차반납니다. 팀원이 답답해도 니 할 것만 잘하세요. 위에 알려드린 세 가지 꿀팁은 당장 오버워치 키고 경쟁전 플레이할 때 적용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. 여러분들은 분명 이 영상 끄고 나면 다 까먹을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꿀팁들을 포스트잇에 적고 모니터 오른쪽 상단에 붙여놓으세요. 그러고는 2연패하고 매칭 돌릴 때, 팀 탓할 때, 하고 싶은 거 픽할 때마다 자신의 손등을 자진모리 장단으로 패주고 워크샵을 즐기러 가시길 바랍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.